네, 안녕하세요. 한류와 언어 삼 주 일 차시 어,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가 뭐 정점으로 가네 마네 이야기가 많습니다만은 어찌되었건 간에 늘 건강 유의하고 어, 또 나름대로 어, 우리 학교는 비대면 강의가 많아서 어, 좀 여러분들이 어, 작년과 좀 같게 익숙한 방식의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그 나눠준 그 파워포인트 자료 한류와 언어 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그 두 번째 피피티 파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개괄적으로 어, 이 과목이 어, 이제 언어와 문화의 하위 개념으로서 이제 한국어와 한류의 그 상관성, 그런 것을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개괄적인 강의 소개를 했는데요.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하게 될 것이고, 오늘은 주로 이제 어, 그 오늘, 오늘뿐 아니라 이제 요번 주에 그 음, 강의는 주로 어, 한국어가 지금 현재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고 한국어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가 이제 한 삼분의 이 정도의 강의 내용이고요. 후반부에 가보면 이제 어, 한류의 시작, 그러니까 문화라는 것과 관련된 논의들도 또 살펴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주의 강의는 좀 언어에 좀 더 어, 주안점이 놓이고 어떤 때는 좀 더 어, 이제 문화에 주안점이 놓이는 그런 어, 것이 되는데, 어, 이번 주는 이제 한국어와 관련되는 이야기, 우리 모국어인 한국어와 관련되는 이야기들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이 쪽입니다. 어, 지난주 수업에서 선생님이 잠깐 민족어와 국제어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국제어가 영어죠. 네, 그래서 어, Global English의 준말, Globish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미국의 대학생들이 가장 외국어를 학습하지 않는다. 뭐 영어만으로 다 되는데, 사실 이제 외국어를 우리가 학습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맨 마지막 피피티 자료를 보면은 그 비티에스를 통한 한국어 이제 학습에서 어, 정말 순수 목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어떤 문화 상품 혹은 문화 콘텐츠 아니면 문화, 문학 작품 뭐 이런 것들을 순수한 팬심에서 혹은 순수한 어떤 지적 호기심에서 접근하기 위해 그 언어를 어, 하다못해 그 단어라도 찾아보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개의 경우 언어를 학습할 때는 도구적인 개념으로 이 언어를 학습해서 내가 좀 능숙해졌을 때 어, 뭔가 취업이든 뭐 진학이든 이렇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측면에서 언어를 공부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 영어가 너무나 훌륭한 언어여서 뭐 아니면 뭐 한국어가 별 볼일 없는 언어여서 국제어가 되지 못하고 뭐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특정의 민족이 주로 사용하는 언어는 민족어고요. 이렇게 어떤 그 여러 가지 경제, 뭐 무역, 문화 이런 어떤 어, 국제적인 교류와 어, 이제 그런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필요한 언어를 국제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마 오 쪽에 가면, 뒤에 가면 좀 더 구체적인 그 자료들을 보게 될 텐데요. 어, 하- 민족어와 국제어의 개념만 일단 먼저 정리를 하면 각 언어의 사용자 인구, 그러니까 언어 사용자 수죠. 언어 사용자 인구를 비교해서 언어별 위상을 비교할 수 있다. 근데 이 위상이라고 하는 것은 일 위의 언어가 더 훌륭한 언어고, 이 뭐, 어, 어, 뭐 예를 들면 뭐 칠천 번에 해당하는 칠천 등에 해당하는 한 칠천 개의 언어가 현재 있다라고 보고 있대요. 현재까지 발견된 언어만 놓고 본다면. 어, 그러니까 그런 위상이라고 하는 것을 물론 지금 우리가 수업을 하다 보면 한국어 위상이 높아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어, 표현은 그렇지만 실제로 이게 어떤 언어가 어, 더 구조적으로 우월하고 뭐 문화적으로 뛰어나고 그건 아니라는 것쯤은 여러분도 알 거예요. 예를 들면 중국어 사용자는 십이억. 요게 평가 기간이라든지 뭐 그래서 요 인구수나 이런 것들은 숫자는 조금 부정확해요. 뭐 선생님이 시험에서 이건 뭐 숫자를 물어볼 리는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뒤에 오 쪽에 가면 뭐 십일억, 십일억 뭐 한 이천 정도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대충 십이억 정도고 영어 사용자는 삼억이 좀 넘어요. 그러니까 어, 모국어로 사용하는 제일 언어라고 하죠. 어, 그런데 어, 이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어, 이제 사용 인구수는 중국어가 많지만 영어의 경우는 어떠냐면 무려 백여 개의 나라에서 사용된다. 근데 이 백여 개의 나라에서 우리나라도 그 백여 개 속에 포함돼요. 근데 우리는 제일 언어가 아닌 제이 언어, 그러니까 외국어로서 혹은 second language, 어, foreign language랑 second, second language는 다른데요. 어쨌든 그래서 이 백여 개의 나라에서 사용되고 중국어는 상대적으로 어, 삼십여 개 나라에서만 사용될 뿐 아니라 대부분 어, 중국 이제 한족과 관련되는 그런 어 이제 예를 들면 우리는 뭐 앵글로색슨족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영어를 사용한다면 중국어의 경우에는 물론 지금 중국어를 배우는 이제 전 세계 인구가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 상대적으로 영어에 비해서는 이제 어, 사용 인구수가 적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 쪽에서 이제 피피티 오 쪽에서 보면 제일 언어 사용자 인구수, 제이 언어 사용자, 제이 언어 사용자 인구수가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 인구수는 중국어가 월등히 많지만 중국어는 중국인 및 화교들 사이에서 주로 쓰이는 민족어에 가깝고 영어는 영국인이나 미국인들보다 비원어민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나의 mother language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국제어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공적 언어죠. 가장 대표적인 국제어는 이제 유엔 공통 팔 개 국어, 뭐 예를 들면 뭐 프랑스어도 있고요, 스페인어도 있고요, 뭐 아랍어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국제어에 해당하죠. 그 국제어는 또 뒤에 가서 어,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민족어의 개념과 국제어의 개념을 구별을 해야 되고, 그렇다면 한국어는 어느 쪽에 속할까요? 당연히 어, 재외 한국어 사용 인구수들이 실제로 우리가 그 한 칠천칠백만 명 정도 남북한 다 포함하고 이제 재외 동포들하고 하면 칠천칠백만 명 정도가 한국어를 사용한다라고 보는데요. 어, 제이 언어까지 포함을 하면 칠천구백만 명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아직까지는 어, 몇백만 명 정도가 어떤 학습 목적, 그러니까 국제어라 하기는 조금 아직은, 국제어는 분명히 아직 아닙니다. 네, 그럼 삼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어는 한국어의 위상, 한국어는 대략 칠천칠백만 정도의 사용자 인구의 사용국가는 남북한, 일본, 중국 등 우리 이제 재외 동포들의 분포 지역 중심이고요. 어, 그래서 지금 그 전쟁이 난 우크라이나 쪽에도 어, 이제 고려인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아마 여러분들 그래도 요즘은 한국사도 공부하고 배우고 들어와서 알 텐데, 이제 어, 일제강점기에 어, 간도를 거쳐서 이제 그 블라디보스톡이죠. 그래서 그쪽을 거쳐서 이제 어, 러시아 쪽에 있다가 어, 스탈린의 강제 이주, 고려인 강제 이주를 통해서 중앙아시아에 이제 사실 갖다 버린 거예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갖다 버렸는데 참 한국 사람들이 대단하잖아요. 움집 짓고 살아남아서 지금 그래서 그쪽 지역에 동유럽이나 중앙아시아 쪽에도 어, 재외 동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어라기보다는 민족어다. 네. 그래서 아직 한국어 학습자들이 늘고는 있다고 하지만 어, 이게 국제어로 넘어가기에는 아직, 하물며 중국어도 그런데요. 하물며 중국어도 그렇기 때문에 어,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라고 하기는 힘들어요. 네, 현재 한국어 사용 인구수는 세계 십이 등에서 십오 등, 뒤에서 다시 나와요, 자료가. 그래서 한 십사 등 정도, 이게 매년 조금씩 바뀌어요. 어, 한참 저희가 그 지금 인구가 감소하기 직전에는 한 구 위, 십 위까지 올라갔던 적도 있어요. 이, 그, 그거는 이제 당연히 남북한 인구가, 남한 인구가 많으면 당연히 이제 사용 인구수가 커지는 거니까요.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는 조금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이라서 이제 등수가 계속 밀릴 가능성이 크고요. 어, 인구가 빨리 늘어나는 태국, 베트남, 또 인도의 타밀어, 그다음에 인도에는 굉장히 많은 언어가 있죠. 어, 마라티어. 그래서 인도는, 어, 인도나 말레이시아가, 인도나, 인도나 말레이시아가 영어를, 필리핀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제 공용어로 선택한 이유는 워낙에 민족도 많고 부족도 많고 그래서 개별 언어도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많으니까 공용어를 이제 영어로 선택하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언젠가는 인구 절벽이 언어 절벽을 불러올 수도 있다. 언어 절벽이라는 건 결국 언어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언어는 죽을 사자를 써서 dead language라고 합니다. 어, 우리 여러분들 그 중국의 본토를 지배했던 그런 어, 단일 국가들이 있어요. 한, 수, 당, 송, 원, 명, 청이라고 해서 한나라, 수나라, 당나라, 뭐 아마 여러분들 다 들어봤을 거예요. 그, 그 중에 어, 한족이 아닌 이민족이 지배했던 두 그 거대한 제국이 있었죠. 원나라, 몽고족, 그 다음 청나라는 이제 만주족입니다. 어, 이 만주족의 이 그 만주족이 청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왜 변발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한족의 문화가 아니에요. 한족의 문화가 아니고 만주족의 문화인데 어쨌든 이 만주족은 청나라라고 하는 중국의 한족을 몰아내고 중국의 본토를 지배했던 거대한 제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결국은 뭐 만주사변 뭐 여러분 다 알 거예요. 뭐 영화 중에 마지막 황제 뭐 푸이 뭐 이런 게 뭐 대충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 어, 제국이 망한 다음에는 그 언어조차도 사라졌습니다. 구십 년대 중반에 중반에 마지막 어, 생존 화자. 음, 그러니까 만주족이라는 그 유전자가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 만주족의 모국어로서의 만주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는 어, oral language를 구사하는 사람은 구십 년대 중반에 사라진 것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한국도 계속 인구 절벽이 있다면 언어 절벽을 맞이해서 dead language가 될 수도 있다. 뭐, 뭐 대표적인 dead language에는 라틴어도 마찬가지죠. 라틴어도 dead language죠. 문자는 남아있으나 사라진 언어. 그러니까 언어는 문자를 떠나서 일단 oral language, 구어가 사용되지 않으면 어, 그 언어는 존재한다고 할 수 없는 거죠. 만주 문자나 라틴 문자는 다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어 교육을 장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국 문화에 대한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평가를 통해 어, 자발적인 한국어 수요를 만드는 것. 그러니까 뭔가 한국어를 공부할 만한 어떤 그 요소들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간단히 말해서 한국어를 어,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을 때, 구사할 수 있을 때, 뭐 기본적으로 어, 뭐 취업이 잘 된다든지 또 이런 것들, 그리고 한국어로 학위를 받았을 때 뭐 대학 교수로 어, 취업을 하기가 좋다든지. 네. 이게 지금 사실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한류 확산이 갖는 의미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래서 국외 한국어 사용 현황, 네, 그거를 한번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한국어 사용자 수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것은 이천이십 년 기준이기 때문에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 통계라고 할 수 있고, 근데 미묘한 수치는 이제 그거를 통계를 조사하는 어, 다, 어, 뭐랄까, 단체라고 해야 되나요? 기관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것은 문화체육부에서 이제 보고서로 낸 어, 자료고, 어, 문화체육부에서 참고를 한 것은 그 밑에 그 당구장 표시가 있잖아요. 이천이십 년 이월 기준 에스놀로그라고 해서 이제 어떤 전 세계 언어의 사용자 현황을 파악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네, 그래서 어, 사 쪽 첫 번째 줄을 보면 한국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나라는 대한민국과 북한뿐이지만 제일동포, 재중동포, 그 다음에 구소련 지역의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동포, 북미, 유럽, 남미 동포, 그리고 전 세계의 동포 사회를 하나의 한국어 사용군, 이렇게 전형적인 민족어의 특색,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한국어를 외국어 또는 제이 외국어로 배워서 능숙하게 구사하는 일부 외국인들도 당연히 한국어 사용 인구수에 들어가겠지만 아직은 이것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국제어로 치부하기에는 통계적으로 미미하다는 거죠. 그러나 과거에 어, 선생님이 어린 시절 커오던 그 시절에 그야말로 세계 최빈국에 해당하던 시절에 누가 우리의 언어와 문자에 관심이나 가져주었겠어요. 근데 그 시절에도 어, 한글이라는 문자에 관심을 갖는 학자들은 참 많았어요. 그만큼 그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 극빈국, 어, 극빈국. 정말 어디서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의 나라에 이토록 놀라운 문자가 있다니, 어, 그런 측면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 한글은 더더욱 큰 가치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현재 전 세계에는 칠천 개가 넘는 언어가 쓰여 있는 것, 쓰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라진 사어들도 있지만 현재 현존에서 어, oral language, 구어로 사용되는. 근데 이 칠천 개의 언어가 모두 문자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건 당연하겠죠? 네, 모든 언어가 문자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한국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칠천칠백만 명 정도. 네. 그래서 어, 한국어를 제일 언어, 즉 제일 언어가 mother language 모국어고요. 어, 사람의 수는 세계 십사 위. 그러니까 시, 지금 현재 이천 년대 중반 이후는 어, 십이 위에서 십오 위, 사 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워낙에 이제 인구수가 줄면 어떻게 될지 또 모르죠. 네, 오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거죠. 그래서 그 에스놀로그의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보면 어 이제 여기에 빨간색으로 된 글씨가 있고요. 그 다음 초록색으로 된 글씨가 있죠. 밑, 밑에 한국어는 파란색으로 따로 구별을 해놨습니다. 근데 초록색 글씨를 보면요. 제이 언어 사용자를 포함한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가 일 위고요. 제이 언어 사용자를 포함한 경우가 중국어가 이 위고요. 힌디어가 삼 위고요. 스페인어가 사 위고요. 프랑스어가 오 위예요.
자, 제이 언어 사용이라니까 이 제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그러니까 외국어를 말해요. Foreign language, foreign language를 말하고 어, 여기 이제 그 제일 언어는 어, first language, mother language를 말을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제이 언어에 foreign language도 있지만 second language라고 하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이 second language는 뭐냐면 모국어에 준하는 언어를 말해요. 뭐 예를 들면 뭐 엄마는 한국 사람인데 아빠는 미국 사람이다. 그럼 얘가 한국에서 자라면 백 퍼센트 mother language는 한국어가 돼요. 근데 이제 어 상대 앞, 그 이제 그 아빠나 엄마의 영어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second language가 되는 거죠. 물론 뭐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아예 이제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foreign language는 뭐냐면 우리처럼 아예 외국어로서 어떤 특정의 언어를 어, 언어 습득 시기 이후에 학습하는 경우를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언어 사용자 수 일, 이, 삼, 사, 오 위를 봤더니 우리가 공감하는 바대로죠. 어, 영어, 그래 중국어 많을 줄 알았어. 힌디어? 아, 인도 인구가 많구나. 그 다음에 스페인어, 프랑스어, 뭐 이렇게 되죠. 그 이후에 이제 뭐 밑에 보면 뭐 타밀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뭐 이런 언어도 있고 또 뭐 뒤, 뒤에 가면 독일어도 나오고 뭐 이렇게 됩니다. 자, 빨간색을 보면요. 모국어 사용자 인구수예요. 아까 앞쪽에선 대략 뭐 영어 사용자가 뭐 삼억 이렇게 됐는데 이십 년도 기준으로는 어, 삼억 팔천 명, 뭐 삼억 팔천 명이겠죠? 네. 뭐 삼 점 팔억 명, 삼 위고요. 그 다음에 중국어는 그 사이 좀 줄었네요. <laughs> 여기도. 뭐 안 그래도 중국도 지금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한 자녀 이제 애 하나만 낳는 거에서 지금 일 위예요. 그리고 힌디어는 사 위, 스페인어가 이 위입니다. 스페인어가 굉장히 많죠. 사실 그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식민지 제국주의 시대, 대항해 시대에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함께 이제 그 남미를 공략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포르투갈어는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반면 스페인어는 보다시피 굉장히 어, 국제어로서 위상이 대단합니다. 이제 한국에서 스페인어를 이제 많이 배우지는 않죠. 이제 서문과라고 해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유럽의 스페인과 우리가 좀 별로 교류가 많지 않고 또 남미하고는 상대적으로 좀 멀다 보니까 그런데 어, 전 세계적으로 보면 스페인어의 국제어로서 위상은 대단합니다. 자, 프랑스어가 재밌어요. 보세요. 프랑스어는 제일 언어 사용자 수는 우리나라랑 다르지가 않아 십오 위예요. 우리보다 오히려 뒤로 밀리죠. 뒤로 밀리죠. 그런데 국제어로서는 이제 그 제이 언어 사용자 수, 이제 프랑스어를 배우는 사람이 많으니까 오 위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 한국에서는 요새 프랑스어 많이 안 배우지만 선생님 어릴 때만 해도 어, 일어나 중국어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여학생들은 다 프랑스어, 남학생들은 다 독일어, 문과는 다 프랑스어, 이과는 다 독일어, 그런 분위기까지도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한번 뭐 이게 쭉 뭐 거의 뭐 몇백 개까지 나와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만 소개를 했습니다.
네, 다음 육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육 쪽부터는 한국어 보급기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거예요. 이제 보급이라고 하니까 그런데 그냥 용어들을 이렇게 한국어 보급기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쓴 것이고, 글쎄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보급이라는 표현은 조금, 네, 좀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이제 뭐 오히려 뭐 전파기관, 그렇다고 뭐 일, 일반적으로 지금, 어, 그 뭐 정부기관에서 문체부에서 어, 백서를 낼 때, 보고서를 낼 때도 보급기관이라고 하기 때문에 한국어를 보급하는 기관은 이제 말하자면 한국어를 이제 가르치고 전파하는 기관은 크게 이제 세 가지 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여러분도 들어본 바가 있는 세종학당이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 있는 어, 해외 그, 그야말로 그 나라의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한국학을 가르치는 이제 한국어과라든지 한국학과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해외 대학에서 어, 한국어를 보급하는 그런 대학 기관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게 그 공자학교처럼 우리도 어느 나라나 어느 나라 자국의 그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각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도 어, 각 대사관 옆에 문화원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뭐 하도 다양한 어, 문화들을 뭐 유튜브나 손안에서 전 세계를 어, 대상으로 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뭐 그런 아쉬움이 없지만, 선생님이 중고등학교 대학 시절만 해도 뭐 영화 한 편 보기도 그다지 그렇게 뭐 어, 영화를 보는 것도 굉장한 문화생활이었기 때문에 불어문화원, 프랑스 문화원, 독일 문화원, 그래서 그런 문화원에서 영화를 상영을 해요. 그러면 그 시간 맞춰서 보러 가기도 하고, 지금 현재 한국문화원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아무래도 해외에서 어, 한국의 여러 가지 다양한 문화를 그렇게 쉽게 접하기는 어렵잖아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거의 붐이 일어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막 궁금하고 관심 있고 이런 사람들에게 에, 한국 대사관 옆에 문화원에서 그런 홍보, 일종의 홍보이기도 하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함께 소개하는 그런 문화원의 역할이 있죠. 이게 외교의 진정한 그런 어떤 어, 어, 순기능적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쪽을 한번 보면 한류 및 국가 브랜드 가치의 상승으로 한국어에 대한 세계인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아시아 대륙을 비롯한 세계 각지 한국어 보급 기관이 늘어나고 있고, 어, 한국어를 보급하는 대표적인 기관은 세종학당 재단이 지정하는 세종학당이고, 어, 자체적으로 설립된 한글학교도 한국어 보급에 기여하고 있어요. 어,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어, 이 한글학교는 어, 이게 민간에서 이제 이게 예를 들면 전 세계로 이제 동포들이, 재외 동포들이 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 삼 세들에게 고국을 잊지 말라고 한국어 교육을 한 거예요. 한글 가르치고 한국어 교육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강사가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뭐 한국 교회가 있으면 교회 목사님, 사모님이, 목사님이, 아니면 뭐, 어 그냥 이제 뭐 그 이민 오기 전에 학교 선생님 하셨다 그러면 뭐 전공이 화학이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전문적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그 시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 초기 한글 학교는 당연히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동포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었죠. 한글 학교는 요즘은 오히려 축소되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그건 나중에 다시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어 과목을 채택하여 한국어반을 운영하고 있는 해외 초중등학교, 한국학과, 한국어학과를 개설한 한국어, 해외 대학도 한국어를 보급하는 중요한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베니스가 참 아름다운 도시잖아요. 그래서 물에 잠겨서 너무 안타깝지만 거기에 한국어 학과가 있어요. 너무 거기 가보고 싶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정말 그런 유럽에 요즘은 가보면 정말 생각과는 달리, 생각과는 달리 한국어를 하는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고. 네. 자, 그러면 실적으로 이제 넘어가면 세종학당 얘기가 또 나오고 하니까 또 본론적인 얘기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네, 일 차시 수업은 조금 짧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시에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